이제 1,000억대 보는 회사가 55만 병상 타겟으로 하면 매출이 2조 2천억까지 커진다. 그러면 1,000억대에서 2조 2천억이면 매출이 말 그대로 22배 성장하는 그림을 본다는 겁니다. 정형외과는 통증, 부종, 탈수, 혈압병동 등 변화폭이 유독 크다. 병실뿐만이 아니라 복도, 재활치료실에서도 병실 외부에서 환자의 실시간 모니터링이 너무나 필요하고 골든타임 내 대응해서 환자 생명을 지키는 인프라, 씽크라는 플랫폼은 있으면 좋지가 아니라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필수 인프라가 되었다는 걸 상급 병원에서 계속 골든타임을 지켜서 환자를 살렸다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의료진의 반복 업무가 줄어들면 필수 의료나 중증도 높은 훨씬 더 중요한 진료에 인력의 재배치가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2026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대 종목 매수 매도 추천, 리딩 방송이 전혀 아님을 강조해드립니다. 투자 판단 철저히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며 특정 투자 시기를 고려해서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투자 아이디어 차원임을 천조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2026년 기업분석 훈련소 아이디어로 공부를 해볼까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작년도 2025년도에 역시나 가장 상승이 많이 나왔던, 작년에 상승이 나왔으니까 올해는 못 갈까? 거기서부터 의문점이 생겼고, 그건 아니다. 대부분 야 여기서 5배나 오른, 뭐 10배나 오른 종목을 또 얘기한다고? 하고 이미 올랐으니까 더 못 가겠지 하고 그냥 생각을 아예 접으시는, 정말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10배가 올랐든 5배가 올랐든 다시 원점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재점검하셔야 됩니다. 저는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1등 종목이 당연히 로봇주인 원익 홀딩스와 로보티즈로 예상을 했었으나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로보티즈는 2등이었습니다. 1등 종목은 씨어스테크놀로지란 의료 AI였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작년 1월 1일부터 작년 12월 30일 종가 기준으로 1138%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ten bagger를 기록했고, 로보티즈 역시도 1022.6% 상승하면서 역시나 ten bagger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당연히 씨어스테크놀로지가 10배 올랐지만 10배 오른 종목을 지금 기업 분석을 하자고 의아해 하실 수 있지만 전혀 아님을 말씀드릴 수 있고, 정말로 고민 많이 하고 많이 해서 작년에 투자 아이디어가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 공부를 하면 공부를 할수록 주가 10배 올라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씨어스테크놀로지가 더 성장할 여력이 남아있는지, 주가 올라온 것만큼 실적이 따라 올라오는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주가라는 거는 심플하게 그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지, 그 회사 이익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값, multiple이 계속 올라가는지, 이익도 계속 올라가고 사람들의 기대값도 올라가면 주가는 당연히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는 그러면 이익의 성장폭이 둔화되냐? 이익의 성장폭이 여기서 더 가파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가는 엄청 올랐는데 그러면 사람들의 이익에 대한 기대값이 엄청나게 높냐? 그건 아닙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를 모르는 분들이 저는 훨씬 더 많을 거라고 봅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코스닥 내에서도 시총 이제 1조 갓 돌파했을 뿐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아, 주도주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 두 번째, 작년도 최대 상승률을 기록한 씨어스테크놀로지를 통해 텐배거 종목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짜야 되는지. 세 번째, 10배를 상승시킨 의료 AI는 과연 2026년도에도 성장할 모멘텀이 남아있는지 끝까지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투자가 유망한지, 씨어스테크놀로지 같은 종목을 어떻게 우리가 같이 발굴할 수 있는지, 2026년도 과연 주도주는 뭐가 될지 한번 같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힌트를 찾아보자. 2025년도 역시나 씨어스테크놀로지와 로보티즈가 연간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 상승률 씨어스테크놀로지 1등을 기록했습니다. 과연 12월 달에 시장이 약간의 쉬어가는 구간이지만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시장을 주도하면서 코스피 대비 또는 코스닥 대비 상승했냐를 보니까 역시나 동양고속, 태양건설, 중소건설주와 그 소위 말하는 반포, 고속버스 터미널에 대한 모멘텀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펀더멘탈가 무관하니까 그런 회사 다 빼고 봐야 될 종목들은 역시나 12월 달 상승률에서 유추해 볼 수 있겠다. 훨씬 더 중요한 상승률은 2026년 이제 1월달, 요번 주 금요일부터 매매가 재개되는 1월달의 상승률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1월달 상승률에 대해서도 빌리언스 캠퍼스 구독 모델을 통해서 자세한 분석을 올려드릴 거고, 1월달 상승 종목을 통해 2026년도 주도주를 예측하는 거를 빌리언스 캠퍼스 구독 모델을 통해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아베스틸 지주가 있고, 최근에 제가 12월달 강연회 때 말씀드렸던 현대오토에버가 굉장히 견고한 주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증권주, 미래에셋증권 우선주가 있고, 자동차 부품주지만 로봇의 모멘텀이 붙어있는 DIC가 12월달 상승 종목 상위권에 올라왔습니다. HL만도 역시도 자동차 부품주지만 로봇의 모멘텀으로 상위권에 올라와 있고요. 중간 지주사 성격의 SK스퀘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월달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역시나 코스닥 쪽에서는 압도적으로 바이오, 역시나 유튜브에서도 소개해드렸고 오프라인 강연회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알지노믹스가 있고요. 에임드바이오는 같이 또 충분히 공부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앞에 세아베스틸 지주가 우주항공 모멘텀으로 3위에 엮였다면 코스닥 쪽에서는 HVM이, 이거는 빌리언스 캠퍼스에서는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HVM이 있고요. 오름 테라퓨틱, 로봇의 원익홀딩스, 주가는 금요일날 많이 빠지긴 했지만 저는 여전히 충분히 투자 아이디어 접근 방식이 유효하다고 본 오프라인 강의 때 말씀드렸던 현대무벡스가 있습니다. 네, 조건 검색식을 한번 봤는데요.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3개월 동안 누적적으로 500억 이상 매수한 종목을 봤더니 에코프로, SC, ST팜, 에코프로 BM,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바이오가 나왔습니다. 역시나 여기서 ISC, ST팜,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바이오가 주춤하긴 하지만 여전히 외국인도 관심 있고 외국인 수급도 좋고 심지어 기관 수급도 좋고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요. 그냥 외국인 기관 수급 고려하지 않고 차트상으로 정배열인 종목. 정배열 뭐죠? 가장 단기 이평선이 맨 위에 있고요. 가장 장기 이평선이 맨 아래에 있는 겁니다. 정배열 종목을 다 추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배열 코스닥 종목만 추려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같이 충분히 공부해볼 만한 종목 역시 원익홀딩스와 SAMT, 나이스 정보통신, 건설기기 부품인 진성TC, 반도체 소부장의 STI가 있고요. 솔리드라는 회사가 있고요. 리노공업, SPG가 있고요. 큐렉소가 있습니다. 큐렉소. 또 공부해볼 만한 종목이 LS 마린솔루션, 해저 케이블 쪽. 이쪽에는 역시나 통신 쪽에 이노와이어리스. 통신을 왜 말씀드리냐? 우주항공이 부각되면 당연히 인공위성이랑 통신이 같이 같은 연관 산업으로 뜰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장인데요. 마지막 장에 정배열 종목. 외국인 기관 매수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정배열인 것만 봤더니 ISC, ESS의 한중 NCS, 역시나 로봇의 로보티즈, 바이오의 리가켄바이오, 로봇의 하이젠 RNM이 정배열 종목으로 꼽혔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 오늘 최초로 다뤄드리는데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엄청나게 매력적인 기업이었습니다. 신영, 삼성, 대신, 상상인, 유진, 미래, 한투, 다올, 키움, 신한증권 레포트를 모두 참고했습니다. 씨어스 테크놀로지가 속한 큰 틀의 범위는 디지털 헬스케어입니다. 그러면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시장의 초입일까요? 성장하는 중반일까요? 성장이 꺾이는 성장 둔화 국면일까요? 저는 이제 초입에서 성장하려고 막 고개를 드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 발전에 따라 치료를 넘어서 결국은 질병 예측, 개인형 맞춤형 의료 서비스로 중요성이 확대될 수밖에 없다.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되고 만성질환 증가에 따라 2033년에는 약 2300조 시장까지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과 보건의료가 결합한 말 그대로 의료 서비스, 모바일 헬스케어, 원격 의료, 인공지능 이 기술 활용을 근거로 치료만 돕는 수준이 아니라 예방, 진단, 치료, 사후관리, 풀 패키지 시스템으로 기존 의료가 질병이 생긴 다음에 그 질병을 치료하는 데만 초점이 맞췄다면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는 철저하게 먼저 나갑니다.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말 그대로 일반 소비자가 사용하는 건강관리 앱 같은 걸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일반 소비자들이 수면 관리를 위해 사용하는 수면 유도 앱, 불면증 환자 대상으로 불면증의 증상 개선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불면증 인지 행동 치료 앱, 이 같은 게 모두 디지털 헬스케어에 해당된다. 디지털 의료는 뭐냐? 디지털 치료제를 포함해서 의료 서비스에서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기반이 되지만 현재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예를 들어 임상시험 참여자 대상으로 원격으로 자동으로 환자의 생체에 관련된 신호 리듬을 체크하고 환자를 모니터링하는 제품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루닛, 씨어스테크놀로지, 뷰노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시장의 성패는 재미난 건 단순히 기술만 좋으면 성공할 줄 알았지만 그거보다 임상 이후에 유통구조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기술은 기본이고 거기에 임상 이후 유통구조까지도 완벽히 갖춰져야 된다는 겁니다. 보험 등재를 위해서 최소한의 임상 근거를 확보한 다음에 직접 병원 채널을 공략해야 되고 유통망까지 수금 구조까지 설계를 해야 되는데 상당히 상업화의 난이도는 기술 단계 못지않게 유통 단계에서 더 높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시장 자체는 제네릭의 개념이 없어서 동일 행위 인정 시 독점이 어렵고 최소 임상 진입 가능성 대신에 이 차별화의 핵심은 결국 유통과 영업, 마케팅에서 나온다. 제품 없는 의료 행위 기반의 구조는 충분한 임상 사용 근거도 제시해야 되고 처방이나 사용 진입 장벽을 낮추는 설계와 소프트웨어 기반의 의료기기 설치와 교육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단순히 소프트웨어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유통과 교육까지 풀 패키지로 제공해야 된다는 점에서 유통 측면에서 진입장벽이 갖춰져야 된다. 테크놀로지가 폭발적으로 성공한 이유는 전국적으로 병원 유통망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대웅제약과의 파트너십이 상업화에 굉장히 성공을 거뒀습니다. 유통의 중요성을 테크놀로지가 대웅제약하고의 협업으로 이미 입증했습니다. 매출의 대부분 5%가 대웅제약을 통해 발생하지만 시장에서는 단일 제약사 의존 리스크로 절대 보지 않고 테크놀로지가 대웅제약을 통한 유통을 내재화한 굉장히 전략적으로 올바른 선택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웅제약 협업이 수주잔고 개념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매출의 가시성, 소위 말하는 앞으로 받을 돈이죠. 매출 채권 회수까지도 제약사와의 거래를 통해 구조가 개선되고 있다. 만약에 씨어스테크놀로지가 대웅제약을 거치지 않고 직접 병원을 영업하고 수금을 했다면 현재 매출 규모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병원 내 제품 채택은 구매, 보안, 환자들의 전자의료기록, EMR, 교육 AS까지 운영 전반에 걸쳐서 끝까지 책임질 유통과 영업 역량이 성패를 좌우하고 대웅제약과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완벽하게 시너지 효과를 이뤘다. 제약사의 기존 영업망, KOL의 네트워크, 보험 수가, 대응 역량이 모두 갖춰져야 되는데 이 부분을 제약사와의 협업 도입을 강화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현실적 모델로 가장 성공한 모델, 비즈니스 모델을 병원도 또는 제약사도 씨어스테크놀로지를 꼽고 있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의 성장에서 말해주듯이 대웅제약이 리드해서 의료기기 시장과 의료 시장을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하고 있다. 그럼 이런 의료 AI를 하는 기업들의 구조적 한계점은 파트너십에 따라 달려 있는데 어떤 제약사 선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약사 내부에서 이런 의료 AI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차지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제약사가 유통구조를 이 의료 AI를 중점적으로 설계하는지 여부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본적 의약품 판매 제약사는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의료 같은 경우는 인센티브가 크지 않은 거죠. 결국은 제약사의 주력 적응증과 잘 맞는지 여부였는데, 그럼 씨어스테크놀로지는 대웅제약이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5가지를 꼽았는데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모멘텀 하나로 씨어스테크놀로지 같은 의료 AI를 꼽았습니다. 그 전략적으로 맞아 떨어졌고 매출과 이익이 대웅제약 내에서 가장 높은 성장을 기록하면서 씨어스테크놀로지가 대웅제약 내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성장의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유일하게 상반기 의료기업으로 최초 반기 흑자 전환을 했고요. 3분기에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역대급을 찍었습니다. 3분기 기준으로만 보면 OP 마진이 42.7%에 달할 정도로 엄청난 영업 마진을 기록했고요. AI 기반의 입원 환자 모니터링 플랫폼 씨어스테크놀로지의 가장 주된 매출처 씽크가 주도했고 3분기까지 누적 매출이 240억으로 역대급 누적 매출을 갱신했습니다. 3분기에 전국 주요 상급 종합병원에 본격적으로 도입하면서 매출이 폭증하기 시작했고요. 최적화 시스템이 병원 수요 폭증의 주요 원인이 됐습니다. 웨어러블 심전도 분석 솔루션 모비케어가 역시나 3분기까지 누적 매출 36억으로 전년도 연간 매출 37억을 이미 달성했습니다. 검사 건수만 58만 건을 역대급 돌파했고요. 채택 의료기관 역시 1000개 이상이 돌파했습니다. 대웅제약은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헬스케어를 대웅제약의 미래 먹거리 제5대 주력 사업의 하나로 선정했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의 입원 환자 모니터링 플랫폼 씽크는 혈액 산소 포화도 측정, 두 번째 심전도 침상 감지, 세 번째 24시간 혈압 측정 검사, 네 번째 원격 심박 기술에 의한 감시를 보험 수가를 획득했습니다. 보험 수가가 적용되고 나서 대웅제약의 전국적 병원 영업망을 통해 엄청나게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누적 병상 설치 건수가 회사에서 예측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조기 달성했고요. 초과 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3분기에 씨어스테크놀로지는 누적 매출 278억에 영업이익 78억으로 연간으로도 매출 500억 사이즈까지 역대급으로 최대 실적을 갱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씽크 매출만 3분기까지 누적 240억이니까 매출만 연간 400억 사이즈까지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환자의 전자 의무기록 EMR과 연동돼서 병원 운영의 효율성도 올리고, 두 번째 의료진의 부담도 감소시킵니다. 지금 간호사 의사 부족해서 그 부분이 쉽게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스마트 병동 시스템이 된다고 하면 당연히 의료진에 대한 부담이 현격히 줄어듭니다. 환자도 편리하고 의료진도 좋아지고 모두가 윈윈 구조가 바로 스마트 병동 시스템입니다. 보험수가 EX871이 RPM 솔루션 게임 체인저가 됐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와 대웅제약 사례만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동아에스티는 메주란 회사의 하이카디라는 RPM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80억에서 100억 나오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휴이노란 회사의 메모큐라는 RPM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보험수가, 거기다 영업망까지 스마트 병동 전환은 훨씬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 병동 자체가 이미 초입 구간이다. 왜? RPM 솔루션 도입이 전국적으로 우리나라의 도입률이 2%가 안 된다. 그나마 씨어스테크놀로지가 풍성장에서 이제 2% 될락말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배 이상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RPM 시장이 20% 전체 병의원, 상급병원, 종합병원, 대형병원까지 포함해서 20% 시장까지는 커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미 씨어스테크놀로지는 23년도에 몽골, 홍콩, 카자흐스탄, 베트남, 인도에서 법인을 세우고 사업 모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동 모두 내년 1분기에 상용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 두바이 모두 별도 품목 허가를 필요로 하는데 모두 현재 허가가 완료됐습니다. 미국 시장 공략 본격화가 바로 내년이다. 중동 역시 공략 본격화 내년이다. 해외 매출이 단계적으로 확대 계획 잡혀있지만 보수적으로 잡아도 27년도 정도 되면 해외 매출 사이즈만 거의 800억에서 1000억 정도 사이즈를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정맥 진단 시장 1위 사업자 연매출이 대략 작년 기준 7천억 사이즈입니다. 미국의 FDA 인허가 진행 중이고 씨어스테크놀로지, 유럽의 FDA 같은 CE MDR 역시도 내년 하반기에 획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략 단가가 350만 원에서 400만 원입니다. 그러면 최소 연매출 1,100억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특허를 받았는데요. ECG 판독 오류 교정 기술 미국 특허 등록을 받았습니다. 바로 부정맥 진단 솔루션 모비케어가 핵심 분석 알고리즘 적용 기술에 대해서 특허를 받았습니다. 핵심 분석 알고리즘이 특허 적용을 받았습니다. 미국은 연간 1,500만 건 이상의 부정맥 진단하는 세계 최대 시장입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가 내년에 미국 시장의 원년이라고 했고, 미국의 부정맥 진단 시장 규모는 현재 25년 말 기준으로 50억 달러, 약 6조 5천억의 엄청난 시장이고요. 심전도 시장의 30% 수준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럼 씨어스테크놀로지의 파트너사 대웅제약이 씨어스테크놀로지를 얼마나 키워줄지도 너무나 중요한 사실인데요. 엄청 재밌으시죠? 대웅제약은 단편적 기기 공급을 넘어서 진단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고 예방, 진단, 치료, 사후관리 전반에 아우르는 테크놀로지의 시너지를 최대한 극대화해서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게 대웅제약의 목표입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실시간 입원 환자 모니터링 플랫폼 18,000 병상을 돌파했고 국내 지금 목표는 70만 병상 중에 55만 병상을 타깃으로 한다고 합니다. 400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55만 병상을 만약에 달성한다고 하면 매출은 2조 2천억입니다. 이제 1000억대 보는 회사가 55만 병상 타겟으로 하면 매출이 2조 2천억까지 커진다. 그러면 1000억대에서 2조 2천억이면 매출이 말 그대로 22배 성장하는 그림을 본다는 겁니다. 정형외과는 통증, 부종, 탈수, 혈압병동 등 변화폭이 유독 크다. 병실뿐만이 아니라 복도, 재활치료실에서도 병실 외부에서 환자의 실시간 모니터링이 너무나 필요하고 골든타임 내 대응해서 환자 생명을 지키는 인프라, 즉 씨어스테크놀로지 같은 씽크라는 플랫폼은 있으면 좋지가 아니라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필수 인프라가 되었다는 것을 일부 상급 병원에서 계속 골든타임을 지켜서 환자를 살렸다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의료진의 업무 효율, 반복 업무가 줄어들면 필수 의료나 중증도 높은 훨씬 더 중요한 진료에 인력의 재배치가 가능하다. 초고령사에서 급증하는 의료비 줄이고, 두 번째는 지역 의료 간의 격차를 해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역병원, 환자, 간호사, 의료인력 모두 다 윈윈하는 구조다. 올해 20.3%의 65세 이상 우리나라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고 2036년에 30%, 2050년에 65세 이상 초고령 인구가 40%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웅제약과 이 근육 활성 신호 분석 솔루션 엑소피를 연동시키는 통합 플랫폼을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2만 개 이상의 무난한 병상 수주가 달성이 확실시 되고요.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설치 인력 업무 숙련도가 올라가고 업무 체계가 강화되면서 병상 수주가 훨씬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미국보다 중동에서 일단은 도입부 초반에 훨씬 더 강력한 성장이 예상되고요. 설치 시스템을 유지보수하는 거가 3년, 5년 단위로 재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recurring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사 중소 테크놀로지보다 훨씬 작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나 무선통신 기술이라는 장벽이 상당하다. 소규모 경쟁사들이 넘기 어려운 상당한 기술 진입 장벽으로 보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도 내재하고 있다. 지식재산권이 128개, 특허 기술이 25개, 국내 최대 58만 건의 심전도 데이터까지. 부정맥 연구 업력에서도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 내년도에 결국 최대 3만 건의 설치가 예상됩니다. 심전도 측정 웨어러블 장비 모비케어가 미국의 심전도 장비 1위 회사 아이리듬 테크놀로지. 자, 아이리듬 테크놀로지가 지금 시총이 얼마냐? 8조 3천억이 넘습니다. 지금 씨어스테크놀로지의 거의 약 8배에 달합니다. 그럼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얼마까지 성장할지 이 아이리듬 테크놀로지를 통해 대략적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리듬 테크놀로지는 이미 미국의 공보험 급여가 적용됐고 병원 수가 분배를 통해서 연매출이 작년 기준으로 5억 9천만 달러입니다. 약 7,800억에서 8천억 사이즈까지 연매출이 커질 수 있다. 산술적으로 씨어스테크놀로지도 미국과 중동시장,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이 확대된다고 하면 아까 55만 병상을 모두 확보하면 2조 2천억이지만 55만 병상의 50%만 확보해도 1조대입니다. 모비케어의 매출만 아랍에미리트 포함해서 내년에 최소 150억에서 200억 사이즈를 보고 있습니다. 3분기 말 보유 현금 약 100억, 잉여 현금 흐름으로도 BEP를 넘었습니다. 일부 경쟁사가 진입하고 있죠. 통신장비 기술에서 기술적 우위를 나타낼 수밖에 없다. 09년도부터 통신장비와 의료기기 결합을 개발하던 회사입니다. 영업이익 사이즈가 1분기에 6억 적자, 2분기에 10억 흑전, 3분기에 67억, 계단식으로 엄청난 영업이익의 레버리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의 본질은 결국 싱크의 병상수 증가, 문제없죠. 두 번째, 모비케어의 검사 건수 급증, 이것도 앞으로 계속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고정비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실적의 레버리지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기업 가치가 테마가 아니라 숫자로 방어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배 이상의 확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단순 패치 판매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요양급여 구독 모델로 가고 있습니다. AI가 분석하는 반복 매출 모델로 성장이 지속될수록 현금 흐름의 레벨이 좋아지는 구조입니다. 실제 설치와 서비스 간의 매출 차이는 약 2개월 발생한다고 하고요. 미국은 국내 공급가액의 최소 7배에서 최대 10배라고 합니다. 입원 환자 체계적 관리, 통합관리 시스템도 하는 씨어스테크놀로지는 당연히 거기에 valuation 할증 요인이 더 들어갈 수 있다. 수출 매출 목표를 2027년도에 1,000억으로 잡았습니다. 최근에 씨어스테크놀로지 목표가 19만원까지 나왔습니다. 지금의 주가 13만원대에서 약 40% 성장 여력이 최대 목표가 기준으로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국내 최초로 심전도 입원 모니터링 보험급여가 확보됐죠. 25년도 연간 주가 상승률 의료 AI 대표 기업들을 봤더니 루닛 1조 2천억이지만 마이너스 37% 작년도에 하락했습니다. 뷰노 3천억대지만 작년도에 마이너스 11% 하락했고요. 신규 상장주 역시 의료 AI 3빌리언만 246% 상승했습니다. IMBDX가 마이너스 10% 하락하면서 압도적으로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실적과 주가 상승률, 모멘텀, 해외 모멘텀, 대형 제약사의 검증된 유통망 네트워크가 증명했습니다. 아이리듬 테크놀로지 8조 3295억입니다. 최근에 역대급 고점에서 소폭 내려왔지만 신고가 영역에 있습니다.
몽골, 홍콩, 카자흐스탄, 베트남, 인도 내년에 집중적으로 아랍에미리트와 미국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루닛 800억에 800억 적자. 두 번째 뷰노가 올해 380억에 28억 적자 예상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쓰리빌리언이 올해 108억에 70억 적자 예상됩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의 실적 압도적입니다. 올해 대략 500억, 이게 지금 병상 추가된 거 포함 안 된 수치입니다. 500억에 대략 영업이익만 170억 예상을 하고요. 내년에 850억에서 1000억 사이즈의 영업이익 350억 정도 예상합니다. 2027년도에 아마 이게 지금 해외 매출만 1000억 한다고 했는데 1264억이 말이 안 되죠. 대략 2027년도에는 그래도 최소 1500억에서 2000억 사이즈까지 나오지 않을까. 영업이익은 550억에서 700억 사이즈를 보고 있습니다. 테크놀로지 최근에 기관 쪽에서 사모펀드 쪽에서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하고 있고요. 지금 13만원대입니다. 최근에 최고점 찍고 13만 9,600원 찍고 24% 정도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가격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12만 3,000원, 여기가 1차 지지선이고요. 10만 6,000원이 2차 지지선입니다. 역대급 신고가를 찍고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졌지만 거래대금을 급격하게 줄이면서 다시금 새로운 추세의 방향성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어스테크놀로지 자세하게 2026년도 1월 1일 첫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렸고요. 너무나 매력적인 종목이라서 계속적으로 빌리언스 캠퍼스 구독자분들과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요. 저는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최소한 40에서 50%의 조정은 언제든지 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씨어스테크놀로지의 매출과 이익의 성장세는 최소한 2027년도까지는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주가가 10배 올랐으니까 이 회사는 끝났네 보시면 정말 1차원적인 사고를 하시는 거라 말씀드리겠고, 정말로 고민 많이 하고 2026년도 첫 번째 종목으로 씨어스테크놀로지 올려드렸으니까 같이 관련된 기사들 많이 찾아보시고, 관련된 기사 찾아보면 재미난 기사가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의료 AI도 내년에 흑자 전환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더 늘어나면서 충분히 관심 갖고 지켜볼 새로운 또 섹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루닛이 한때 반짝했다가 여러 가지 노이즈가 생기면서 의료 AI 시장을 다 망가뜨렸지만 루닛만 있는 게 아니다. 흑자 전환한 씨어스테크놀로지, 뷰노, 다양한 회사들, 쓰리빌리언 같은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의료 AI도 새로운 내년의 주도주 후보군으로 같이 공부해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테크놀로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로 힘들게 분석해서 올렸으니까 정말 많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도 열심히 달아주시고 빌리언스 캠퍼스 구독 모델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한 기업 발굴, 산업 발굴을 그때그때 실성 있게 하기 위해서 구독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전략을 짜가면서 적절한 수준의 이론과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의 이론 잘 결합하고 그거를 실전 투자 전략에 연결지어서 메가트렌드 산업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간 시장 트렌드, 두 번째 월간 복귀 특강 외에도 당연히 매일매일 시황에 대한 제 생각, 시황에 대한 분석, 그때그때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 것들에 대한 제 리뷰 당연히 다 달아드릴 거고요. 오래오래 즐겁고 재밌는 투자 라이프를 이어가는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모든 것이 담긴 제 모든 투자 라이프 구독자분들한테 다 오픈할 생각입니다. 빌리언스 캠퍼스로 구독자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초대합니다.